어려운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 오직 농업인들
지난 칠월 일일 거창군 실내체육관에서는 사단법인 한국후계농업경영인 거창군연합회가 주최한 제삼십오 회 회원 가족체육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되어 가족 간 회원 간 화합과 우애를 다지는 즐거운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법인 한국후계농업경영인 거창군연합회 제삼십오 회 회원가족체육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뛰고 함께 웃는 거창농업인 한마당기라는 슬로건 아래 진행된 이번 행사는 총 삼 부로 나뉘어 개회식, 체육행사, 장기자랑 및 시상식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진행됐는데요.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거창군 연합 회원가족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개회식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거창군연합회 양주은 정책부회장의 개회선언을 시작으로 진행됐습니다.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이주영 회장님으로부터 아림천사운동 기금 전달 및 감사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진행되고 이주영 거창군연합회장의 아림천사운동 기금 전달 및 감사패 전달식이 이어졌는데요.
이웅남 주무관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오늘 제삼십오 회 회원가족체육대회를 개최한 점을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어서 거창군연합회 이주영 회장의 대회사와 함께 경상남도연합회 안병화 회장의 격려사가 진행됐습니다.
제삼십오 회 회원가족 체육대회를 경상남도 연합회 전회원과 더불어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예, 존경하는 한농연 거창군 연합 회원 여러분.
구인모 거창군수와 거창군의회 이재훈 의장의 축사가 이어지고 마지막으로 지난해 우승팀인 남상면의 우승기 반환과 함께 개회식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상으로 사단법인 한국후계농업경영인 거창군연합회 제삼십오 회 회원가족체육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이 부 행사인 체육행사와 노래자랑, 그리고 삼 부 시상식과 함께 폐회식이 진행됐는데요. 이번 행사는 후계 농업인의 결속력을 다지고 가족 간 유대를 강화하는 소중한 시간으로 거창 농업의 미래를 밝히는 또 하나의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